안녕하세요. 주식 정원이에요. 알지노믹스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어요. 알지노믹스는 무슨 회사일까요? 리보핵산, 알엔에이 기반의 유전자 치료제 개발 전문기업으로 항암제와 희귀난치성 질환 약물을 주로 개발해요. 알지노믹스는 일라이릴리와 일조 구천억 원 규모의 글로벌 라이센스 계약을 지난 오월에 체결했어요. 알지노믹스는 이번 아이피오 공모자금을 시설자금과 운영자금으로 사용할 예정이에요. 사백사십육억 원 전액을 연구개발, 생산 및 허가 관련 비용, 임상과 비임상 시험 비용, 인건비로 사용할 예정이라고 해요. 알지노믹스의 공모가는 이만 이천오백 원으로 공모가 밴드 최상단으로 결정되었어요. 공모총액은 사백육십삼억 오천만 원이고 일반 투자자 공모총액은 백십오억 팔천칠백오십만 원이에요. 청약 기간은 십이월 구일 화요일부터 십이월 십일 수요일까지이고 환불일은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이에요. 알지노믹스의 최소 청약 증거금은 십일만 이천오백 원이고 일반 청약자의 청약 한도는 삼성증권 육천 주, 엔에이치투자증권 팔천 주예요. 알지노믹스의 수요예측 결과를 핵심 정리해볼게요. 공모가는 이만 이천오백 원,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은 삼천구십오억 천만 원이고 기관 경쟁률은 팔백사십팔 점 구일 대 일이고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천구십일억 오천만 원, 의무 확약 비율은 칠십사 점 이팔 퍼센트이고 상장일 유통물량 비율은 삼십오 점 이칠 퍼센트예요. 알지노믹스의 청약은 엔에이치투자증권, 삼성증권에서 주관하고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이에요. 상장일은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어요. 기관 수요 예측 참여 수량의 백 퍼센트가 밴드 최상단 이상의 가격을 제시했고 장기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높아요. 나무멤버스 청약 수수료가 무료라서 기대 청약 참여할 예정이에요. 댓글을 통해서 다양한 의견을 공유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